자, 지난번에 문이 청와대 울산시장 선거 개입한 사람들 있죠. 송철호, 황운하 있죠. 이런 사람이 쌍으로 지금 징역 3년 받았더라고요. 너무 기뻐서. 근데 양이 안 찹니다. 이 3년 갖고 되겠습니까? 제 생각에는 30년은 가야 될 것 같아요. 얼마나 우리가 그죠? 스트레스 받아서 이것 가지고 기도 많이 했습니까? 자, 근데 형도 약한 것도 약하지만 증거인멸이나 도망 우려가 없다고 봐서 법정 구속은 하지 않는다고 밝혔어요. 이래가 되겠습니까? 이래가 되겠습니까? 이래 많은 죄를 저질러놨는데도 뭐 법정 구속을 안 하고 이러면 어떻게 하단 말입니까? 그죠? 이게 나라입니까? 자, 우리 이 시간 한번 외쳐보기를 원합니다. 사법부 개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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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항상 말한다 아닙니까? 잘못된 거는 좌파고 우파고 다 떠나서 법대로 하면 됩니다. 이 개혁시켜야 됩니다. 그죠? 자, 국민의힘이 이동관 그 방통위원장이죠. 탄핵안 반발해서 국회의장실 앞에 지금 농성하고 있더라고요. 그죠? 그 뭐 계속 방송을 하고 있던데. 자, 국회의장 사퇴하라고 막 농성을 하면서 숫자가 많은 것을 내세워서 예, 탄핵을 남발하고 있습니다. 탄핵이 누구 집 개 이름입니까? 탄핵이 지금 입버릇처럼 꼭 하면 탄핵이라 하더라고요. 그죠? 저 싸그리 다 없애야 됩니다. 저요. 자, 우리 그 신원식 국방부 장관 멋지죠? 자, 적도발 시에는 선조치 후보고 바로 그냥 끝장내버려야 됩니다. 맞지? 자, 김대기, 이관섭만 남기고 대통령실 수석 전원 교체를 한답니다. 잘했다고 박수 한번 칩시다. 예, 잘못된 걸 싹 다 정리하고 새로 딱 해가지고 우리 성경 말씀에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처럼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이 최강욱이가 암컷 발언 폭풍이 돼가지고 저 민주 여성 지지율이 8%포인트 뚝 떨어졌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이 시간에 그 사람들한테 이야기하고 개딸들하고 저 민주당 여성들 제발 정신 차리고 바로 돌아와서 이 나라 같이 좀 잘 사는 나라 좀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맞지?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자, 이재명 재판 TV로 좀 볼 수 있었으면 좋겠지. 예, 제발 좀 제대로 딱 좀 이번에 텔레비 딱 나왔고 온 국민들이 저 인간이 얼마나 잘못되고 얼마나 많은 범죄를 저질렀다는 것을 다 국민들이 좀 알 수 있도록 좀 TV로 좀 봤으면 참 좋겠습니다. 예. 그 이재명 저거 쪽에 보니까 두 번째 직무정지 가처분을 하고 막 그렇더라고. 그죠? 잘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저는 빨리 분열돼가지고 저 민주당이 민주 없는 저 민주당이 빨리 망해야 이 나라 자유대한민국 삽니다. 그죠? 네. 자, 이 시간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많은 일들이 있지만 이 시간 우리는 기도합시다. 시편 4장 8절입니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라. 아멘. 진짜 우리 평안히 눕고 잠 좀 자봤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이 추운 날 나와서 이렇게 안 하고 그죠? 따뜻한 방에서 기도 좀 해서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대통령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 뜻을 거스르지 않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정치인들, 특별히 정치인들, 입법기관에 속한 국회의원들이 분별하여서 음란하고 미래를 망치는 악한 법들을 제발 좀 제정하지 못하도록 막아 주시옵소서. 포괄적 차별금지법, 생활동반자 관계에 대한 법률안, 평등법 등의 이 악한 법들이 현재는 물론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히 발의되거나 제정되지 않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년 4월 10일 진짜 중요합니다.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주님, 이 너무너무도 중요한 이 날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내년 4월 10일에 있을 제22대 국회의원 선거를 주관하여 주셔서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꾼이 제발 좀 뽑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전선거하지 않고 당일 선거하게 하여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전산개표 말고 수개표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가 반드시 200석 이상 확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 목회자와 성도들 모두 성령으로 하나 되어서 악한 일들에 대해 침묵하지 않고 기도하고 행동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님, 이 시간 자유 대한민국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여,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나라를 살려 주시옵소서. 주님, 대통령과 높은 지위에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 모든 자들이 무엇보다 하나님 뜻을 거스르지 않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정치인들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특히 입법기관에 속한 국회의원들이 분별하여서 음란하고 미래를 망치는 이 악한 법들을 제정하지 못하도록 주님 막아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복음도 제대로 전할 수가 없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차별금지법을 막아내는 자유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생활동반자 관계에 대한 법률안과 평등법 등의 악한 법들이 현재는 물론이거니와 앞으로도 영원히 발의되거나 제정되지 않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정권을 교체해 주셔서 얼마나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2024년 내년 4월 10일에서 제22대 국회의원 선거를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여, 이 국회의원 선거를 주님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꾼들이 뽑혀줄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사전선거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당일 선거하게 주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전산개표하지 않게 하시고 수개표할 수 있도록 주님 끝까지 끝까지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 목회자와 성도들이 모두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하나 되지 못한 악한 영들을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악한 일들에 대해서 침묵하지 않는 한국교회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기도하고 행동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자유 대한민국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전쟁 일어나지 않게 하시고 평화적으로 통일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들이 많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 자유 대한민국 지켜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자유 대한민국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지금 이 시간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